삭히면 삭힐수록 특유의 암모니아 향이 강해져 호불호가 강한 홍어. 도대체 왜 홍어는 이렇게 삭혀서 먹는 걸까요? 가오리처럼 그냥 잡자마자 생으로 먹으면 싱싱하고 맛있지 않을까요? 사실 홍어를 삭혀 먹게 된 기원 중 가장 유력한 역사는 고려말 왜구의 침략으로 홍어를 가장 많이 어획하던 흑산도 주민들이 이미 잡은 홍어를 지푸라기와 함께 항아리에 숨겨놓고 피난을 다녀왔는데 그 시간 동안 홍어가 상하지 않고 오히려 숙성이 되어버렸습니다. 근데 이게 의외로 중독성이 있는 맛이라 이때부터 홍어를 삭혀 먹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은 흑산도 현지에 가면 정작 현지인들은 삭힌 홍어 대신 생홍어를 먹는 것을 더 선호한다고 하는데 이게 삭힌 거랑은 완전 다른 맛이라고 하는데 맛이 너무 궁금해서 이번에 유튜버 잡사님께서 새롭게 출시하신 생홍어를 구매해 홍어 무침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냉장고에 있는 방아잎과 각종 야채를 홍어와 함께 넣고 그냥 초장과 통깨만 뿌려서 조물조물 무쳐내 홍어 무침을 아주 간단하게 만들어 봤는데요. 삭힌 거와 다르게 특유의 향이 거의 없는 편이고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달짝지근한 맛이 끝에 올라오는데 식감도 더 쫄깃하고 찰진 게, 아, 이래서 현지에서는 생홍어를 먹는구나 싶네요. 여러분, 홍어는 생으로 꼭 한번 도전해보세요.